신성델타테크 2024년 1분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하고 연말 매출까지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1.7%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83.6%가 감소했습니다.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은 29.5회전으로 매우 높은 수준이고요. 그러나 전년보다는 감소를 했고 PBR은 7.99로 매우 높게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필요하시면 1.5 배속을 보시기 바랍니다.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이 417억 원을 달성해서 전년보다 1.7% 증가했고요. 재고는 2.7%를 감소를 시켰어요. 요거는 아주 잘한 겁니다. Throughput 관점에서는. 매출원가가 증가하고 그 다음에 판매관리비가 더 증가하는 바람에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10억이었는데 2억 정도뿐이 나오질 않았어요. 81.9%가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는 가정용 전자부품, 플라스틱 성형품, 노트북용 TFT LCD 부품 등을 만든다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결과를 말씀드리면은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가 1.2% 내려갔어요. 그래서 매출은 상승했는데 매출 재료비가 내려갔다면은 원재료 가격이 하락했다라고 추정이 되고 Throughput 금액은 올라가고 스루풋율도 1.9%가 올라갔습니다. 이것은 이제 마진율은 좋아졌다는 얘기인데 문제는 이제 전체 운영 경비가 16.7% 증가한 거기 때문에 운영 경비가 결국은 손익을 다 잡아먹었다. Throughput 영업이익은 1억 9,800만 원, 원가회계 영업이익 1억 8,900만 원, 800만 원뿐이 차이가 나질 않아요. 그리고 그 스루풋율의 그 변동을 보면은 1.9%가 상승했고, 그 다음에 매출 총이익으로 봤을 때는 1.2% 하락 이렇게 나옵니다. 연간 52회전 이상이면 재고 회전율이 그 뒤에 또 소개를 하겠습니다만 과연 원가회계가 의미가 있을까라는 이 화두를 던지면서 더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재고자산 내역을 보면은 그 WCAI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3,400만 원 줄어들었고 전년에는 7억 4,800만 원을 줄였습니다. 전체 재고는 거꾸로 원재료가 증가해가지고 3억 원대가 증가를 했어요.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을 분석을 하면은 회사는 원재료 및 상품 사용액이라고 표현했는데 분석을 해보면은 이 매입액이라고 표현해야 옳을 것 같습니다. 원재료 및 상품도 매입액이라고 표현해야 옳을 것 같아요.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가 사용액이면은 WCAI여야 되는데 전체 재고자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업의 이 회계 책임자가 개념을 약간 좀 뭘 좀 잘못 인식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가요. 어쨌든 마이너스 3억 800만 원이면은 재고가 증가했다는 얘기고 전년도에는 감소했다는 뜻입니다. AB를 더한 MC 매출원가 재료비는 1.7%가 감소했고 운영경비는 16.7%가 증가했습니다. 운영경비에서 판매관리비를 뺀 금액이 90억 원인데 이 90억 원이 그 총 제조 비용의 25%에 해당하고 3.3% 상승했습니다. 상대적으로 재료 비율은 3.3% 하락했어요. 여기에서도 우리가 원재료 가격이 하락했다라고 2차 추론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 투명성 검증에서 일치를 합니다. 그러니까 회사가 WCAI인 줄 알았는데 비성분 재고자산의 변동하고 갭이 3억 3,200만 원인데 원재료의 증감액이 3억 3,200만 원이에요. 그것을 이제 가감해 주면은 일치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1단계가 투명하면은 그 재고자산 변동 범위가 만큼만 총 제조비용 차이가 있고 생산재료비도 차이가 생깁니다. 재고, 그 다음에 현금흐름표 그 전체 재고자산의 그 증감액은 투명하게 일치가 되는 게 확인이 됩니다. 운영경비에서 인건비가 48억 8,400만 원이 집행이 돼가지고 전년보다 무려 22.7%가 증가했어요. 직원은 한 명뿐이 증가를 안 했습니다. 그리고 평균 예상 연봉이 6,280만 원으로 예상이 됩니다. 전년도에는 5,100만 원 수준이었어요. 우리나라 그 평균 근로자 임금이 연봉 5천만 원이라고 그러니까 자건 어쨌든 중소기업 수준의 임금 수준이 되는데 많이 올라갔습니다. 1,000만 원대가. 임금 인상률이 무려 22.3%가 인상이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임금이 올라가지고 노동 생산성은 좀 떨어졌어요. 크게 내려갔어요. 15.5%나 내려갔어요. 외주 가공비가 33.1%가 증가했고 지급 수수료가 또 33.4%나 크게 증가했습니다. 금액이 큰 거 두 가지만 가져옵니다. 한 ABC 인건비하고 한 세 가지만 크게 보는 거죠. 그래서 그 인건비도 오르고 그 다음에 다른 비용들도 많이 올라서 결국 영업이익이 줄었구나, 이렇게 이제 이해가 될 수 있는 거죠. 경영평가 지표로서 재고회전율이 29.5회전이면 매우 높은 수준이긴 합니다만은 전년도에 비해서는 24.8%가 하락했고 스루풋율은 거꾸로 약 1.9%가 상승했습니다. 이렇게 역방향이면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웁니다. 그리고 이자 부채는 28.4%로 조금 줄였어요. 이자 보장 배율이라는 게 지급이자 나가는 거에 영업을 얼마나 벌 수 있는 거냐. 1.2에서 0.2로 팍 떨어졌어요. 투하자본 수익 이익률도 0.4에서 0.1로 줄어들었고, 그래서 지금 얘기한 게 어디에 해당하냐 그러면은 4분면 매트릭스 표를 만들어 놨습니다. 역방향입니다. 재고 회전율 하락했고 스루풋율은 상승했으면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운다. 그리고 이거를 반증하려고 그러면은 우리는 그런 기업 아니라고 원재료 가격이 상승하고 그 다음에 판매 가격은 또 인상된 걸 보여줘야 된다. 또 하나 뭔가 모순이 있다 그러면은 재고 회전율만큼은 수량으로 산출해서 하락한 것을 보여줘야 된다. 이렇게 좀 얘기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은 원재료 가격이 상승했느냐, 판매 가격이 상승했느냐, 인상이 됐느냐. 회사는 참 정성스럽게 HA 사업 부분이 있고 BA 사업 부분이 있고 마지막에 그 히터 어셈블리는 SVC라고 해서 뭔 서비스 그 사업 부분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모델이 변경이 돼가지고 쓰던 부품이 안 쓰고 새로운 모델에 대해서 사는 게 생기고 전에 모델은 없어가지고 또 안 사고, 그러니까 이 좀 평균 그 가격 변동 추이를 뽑기가 좀 어떤 대표성이 좀 떨어질 것 같아요. 어쨌든 계산을 해봤어요, 억지로. 그랬더니 내려갔느냐 하면은 아니고 0.19%가 내려갔습니다. 인상이 됐느냐 했는데 떨어졌어요, 거꾸로. 그 다음에 판매 가격도 올랐냐 하면은 해보니까 내려갔어요. 글씨가 좀 작아서 안 보이는데 0.5%. 뒷면에서 다시 소개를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 정도 자기네 제품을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다는 것 자체는 아주 정성스럽게 하고 있다는 데에서는 아주 칭찬을 해주고 싶을 정도예요. 모델이 이제 없어지면은 이제 안 파는 거죠. 이게 납품하는 데서 어떤 제품 개발이 돼가지고, 아, 옛날 부품은 필요 없어. 그러니까 요거 가져와. 그러니까 모델이 수시로 변경이 되니까 이 기업은 재고를 많이 가져가면 안 되는 기업으로 이해가 돼요. 그래서 재고 회전율이 높을 수도 있어요. 생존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하는 거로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분석의 한계는 양산 제품 모델 변경이 이제 수시로 일어나 가지고 이 추이를 좀 계산하기가 좀 한계가 있다. 1, 2차 추론은 원재료 가격 하락 추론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우게 됐는데, 반증이 원재료 가격이 상승하고 판매 가격 상승인데, 여기 1, 2차 추론처럼 원재료 가격이 하락하고 판매 가격도 하락해서 검증은 실패했습니다. 그러니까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은 반증이 되기 전까지는 유효하다고 하는 게 제 주장인 거고요. 지금 여기 봐서는 원재료 가격과 제품 가격을 정성스럽게 발표를 했지만은 그게 좀 신뢰하기가 좀 어렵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원재료 평균 상승률이 이제 0.2% 하락을 했는데 가격 하락 압박률은 얼마나 받느냐, 그게 아니고 가공 비율이 비용이 많이 올랐잖아요. 우리가 인건비도 올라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인건비 안 올리면은 다들 나가겠다는데 어떡합니까? 이제 납품 받는 회사한테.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가격을 올려야 돼요. 올려야 되는데 이 깎으시면 어떡합니까? 0.5% 깎였다 이게. 자, 그렇게 상상을 해보게 됩니다. 가격을 올려야 되는데 그거는 납품받는 데서 아니 원재료 가격도 안 올랐는데 어떻게 올려줬냐. 운영경비는 당신들의 내부의 살림이지 우리도 지금 압박받고 있어. 항상 대기업은 납품받는 대기업은 여기가 LG 어디에다가 납품한다고 그러는데 LG전자인가 이런데 다른 데도 물론 많이 있겠습니다만은 그렇게 해서 검증은 실패했습니다. 좀 아쉽긴 해요. 그러나 원재료 가격도 하락한 것 같긴 같습니다. 그래서 1분기 실적을 가지고 2분기를 연간 매출액을 해보면은 제가 무슨 예언자도 아니고 그냥 단순 4배를 합니다. 왜 그러냐? 전년도 그 매출 수량보다 25%면 전년도 수준인데 27%를 했어요, 매출이. 그래가지고 그 추세로 연말까지 간다. 그러면 4배 하면 됩니다. 산식이 1 더하기 해놔가지고 산식을 그래서 300%로 하면은 4배가 되겠죠. 그래 매출액이 1682억 원을 하게 될 것 같고, 이때에 매출 원가는 1469억 원인데 요 매출 원가는 총 제조 비용도 해서 재고 증감도 감안을 해서 매출 원가가 나오게 된다. 이 제조 원가 개념을 알아야 그 다음에 이 예측도 나온다 이거예요. 그 원가회계가 참 이렇게 복잡해요. 그래서 실행 결과 누구 우수리까지 돈 주는 회사는 없을 거예요. 이걸 납품 단가라고 하나 가정을 해봅시다. 매출액이 16만 8천 원에 팔았다면은 남는 거는 499억 원이다. <clears throat> 이상하네. 영업에서 757원이 남게 돼 있는데 499억 원이 깎였잖아. 그러면은 좀 단가 인상을 하는 게 아니고 추가 납품 쪽을 좀 찾아보자. 저기 뭐 개발을 하든지. 그래가지고 1% 어디 좀 더 팔아봐. 힘들겠지만은. 그러니까 영업이 더 열심히 해서 팔았다. 그러면은 재고가 2.7% 내려갔었는데 3.7%로 내려가죠. 그래서 증감액이 이제 4,500만 원이 생깁니다. 기초에서 기말을 빼는 거예요. 그래서 매출 원가가 1,469억 원이 돼가지고 매출액도 1% 올린 거로 해가지고 여기서 빼고 판매관리비도 0.1% 증가하는 거로, 판매관리비 증가율은 매출 증가율 곱하기 판매관리비율. 그래서 여기다가 다 비율을 제가 해놨어요. 그래도 나름대로 다 근거가 있게끔. 그러면은 2141억 원, 아니 2141원을 본다. 한 개 팔아가지고. 그러면은 무려 이익이 1642원으로 그 499원뿐이 안 남는데 1642원의 이익이 남는다. 그러니까 매출 증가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리고 재고 회전율도 관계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Throughput 회계는 이렇게 복잡하게 하지 않고 운영경비하고 매출재료비하고 따로따로 계산을 해봅니다. 먼저 운영경비 예측을 할 때는 운영경비 기준으로 일단 봅니다. 내 운영경비하고 목표이익 요거를 맞출 수 있는 매출 단가는 얼마냐. 그러면은 운영경비하고 영업이익, 목표이익을 더해가지고 요거를 스루풋율로 나누는 거예요. 그러면은 16만 6,994원이 나와요. 그러면은 이게 맞을까? 그러면은 매출 재료비도 3배 해봐요. 4배. 그리고 그 판매 가격은 다 똑같다. 한다면 금액이 똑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양쪽이 맞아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계획을 할 때, 자, 이거는 받아야 되는데, 이거보다는 우리가 좀 돈을 더 벌어야 되지 않느냐. 마진율이 조금 더 올라가야 되겠다 한다면은 재료 비율을 내리고 Throughput율을 올리면 됩니다. 그렇게 계획을 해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대로 간다고 봤어요. 납품 단가도. 그래서 실행 결과를 보면은 16만 6,900원에 팔게 되면은 696원이 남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에서 또 욕심을 내서 연간 재고회전율이 118.2회전이나 나올 것 같아요. 이거 대단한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120회전 1.5% 더 해보자. 그러면은 16만 9,574원에 팔게 된다면은 그 다음에 그 운영경비도 조금 늘겠죠. 또 판매 노력을 하니까. 그 운영경비는 이 매출 재료비 증가율 그 곱하기 그 운영 비율입니다. 34%니까 0.5% 올라간다. 그래서 그러면은 영업이익이 1,381억 원이 나와요. 그래서 298원을 더 추가 경비를 써가지고 685원이 벌린다. 더 추가로. 그러면 이거는 해볼 만한 게임이다. 그 밑에서 그 요약표를 좀 썼는데 매출 재료비가 1.5% 올라가고 운영경비는 0.5% 올라가고 영업이익은 98.3%가 올라가는 거로 그렇게 됩니다. 재고 회전율이 매우 높아 1회전이 3일밖에 되지 않는다. 이런 기업은 굳이 원가 회계를 할 필요가 있다. 원가 계산은 월 1회 할 것이기에 그 물건들은 그러니까 한 달에 하루 이게 전체 3일에 1회전 하니까 한 달을 30으로 보면 한 달에 10회전 하거든요. 그러면은 1회전 빨리빨리 현실에 얼마 이익이 남지 뭐 하면은 Throughput으로 하면은 그 원가 계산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현상이 금방금방 나와서 의사결정하는데 도움이 돼요. 이 흐름을 그냥 바로 리얼 타임으로 보여주니까. 물론 이거는 전산화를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의사결정을 빨리빨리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이런 그 새로운 New World가 있다는 거 좀 소개를 하는 거고. 그런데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일반적으로 재고를 감소했으면은 이 판매가는 원가회계보다 높게 나오게 돼 있는데 이익이 조금 더 났었죠. 그런데 예가가 이번에는 좀 낮게 나왔어요. 이게 그러면 어떤 특별 원인이 있어야 되는데 제가 이제 그 생각을 머리를 끙끙거리고 생각을 해보면은 재고자산 회계 투명성 검증에 실패했다. 이게 뭔가가 있다 이게요. 그러니까 투명성에 대해서는 이렇게 그 재고 흐름, 그 다음에 이제 그 1, 2, 3단계 그런 것도 거치지만은 그 평가 지표를 가지고 이게 흐름이 같아야 되는데 왜 역방향일까? 이런 거로 해가지고 그게 검증까지 이렇게 해서 하는 그 논리를 쭉 해온 거죠. 네, 검증에 실패했어요. 아쉽습니다. 잘 재고회전 이런 회사는 Throughput으로 해야 됩니다. Throughput 회계로 해야 됩니다. 참 그게 문제예요. 강제로 원가 회계로 하라는 법은 없어요. 기업이 그냥 정하면 되는 건데, 이게 그 de facto라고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전 세계를 지배하니까 원가 회계가. 그게 이제 고민인데, 관리 회계라도 도입을 해서 의사결정을 잘 하도록 그렇게 좀 추천을 해보고 싶어요. 별도로 그걸 내 비즈니스를 위해서 제가 접근할 그런 마음은 없고, 명색이 은퇴를 한 입장에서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이런 방송을 통해서 좀 다른 데에서도 자극을 받고, 그리고 일반 이해관계자, 일반 사람들이나 아니면은 누구라도 시청자의 층에 관계없이, 아, 이 세상이 원가 회계로 돌아가는데 Throughput 세계라는 게 있구나, 이런 거 알리는 게 제 주 목적입니다. EAT 세후 현금 순이익, 이거는 이제 현금 지표는 이제 양날의 검으로서 하나 더 준비를 해서 보여주는 거죠. 37억 6,100만 원을 벌었어요. 아까 그 영업이익은 얼마 몇 억 번이 안 됐잖아요.
왜 그러냐? 감가상각비 이런 거 다 빼면은 현금으로는 이만큼 남았다 이 얘기예요. 근데 작년보다 1.2% 반이 줄었어요. 그리고 EMS는 사업활동을 해서 전부 다 유입된 돈이 얼마였냐? 232억 원이 유입이 됐었는데 최종 64억 원의 돈을 벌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캐펙스에 205억 원의 투자가 있었다. 이것은 비유동자산의 그 증감 내용을 또 추적해 보면 어디가 많이 투자했다든가 뭐 있는데 종속기업에 많이 투자한 거로 되어 있는 거로 제가 지금 기억을 하고 있어요. 자유현금 흐름, 채권자한테 21억 7,700만 원을 갚았어요. 돈을 벌었으니까 갚은 거죠. 그래서 레버리지율이 28.4%로 내려갔고 주주한테 간 것이 이익배당인데 1.1%입니다. 전년도보다 0.1% 더 인상을 해가지고 상승을 시켜서 배당을 했다 이거죠. 그만큼 이 돈을 벌었으니까 배당도 가능했고, 그래서 이게 34억 원이 그럼 막 뽑은 게 맞아? 자본 번정표에서 검증하면은 일치를 합니다. 배당금이 있고 종속기업 소유지분의 증감액이 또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합치면은 34억 3,400만 원이 그 <clears throat> 주주들한테 간 돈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주가는 65,700원으로서, 야, 이럴 수가 있나 모르겠어요. 2023년 1분기 말에는 11,735원이 안 했는데 무려 54,970원이 뛰었습니다. 뛸 이유가 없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작전 세력들이 보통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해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뭐 보도방, 아니, 보도방인가? 무슨, 아니, 무슨 방이라고 그러죠? 보도방은 노래방 보도방이고, 그건 얘기를 들어봐서 그런데, 무슨 방이라고 그러는데 잊어버렸네 또. 그런데 리딩방? 리딩방. 불법 뭐 이런 거 하는 데가 많아가지고 요즘 골치 아프다고 그러죠. 저도 문자가 너무 많이 떠가지고 그래서 계속 삭제, 그 다음에 이런 거 하는데도 계속 와요. 아이고 참. 어쨌든 그 장부 가격은 8,218원대입니다. 이거 따블 봐가지고 한 16,000원 뭐 이 정도면 적정한 거 아닌가 저는 생각하는데, 어쨌든 PBR이 7.99입니다. 1.44에서 왜 이렇게 뛰었는지 전혀 저는 이해를 못 하겠어요. 왜냐? 미래가치도 떨어졌어요. 이 미래가치도 두 가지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지만은 내려갔거든요.
자, 주주 내역을 보면은 구본상 씨가 17.69%를 가지고 있고, 주식회사 신흥이 14.97%, 고목 델타 화공이라는 데가 9.46%, 그 다음에 외국인이 그래도 중소기업이지만은 9%로 들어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그 다른 타기업들이 이 주식을 이렇게 한 거는 우호지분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많죠. 그 KCC가 그 삼성물산인가 어디 해서 우호지분에서 합병할 때 KCC도 아이, 합병하세요. 이렇게 했고, 국민연금도 박근혜 때 국민연금 편 들어가지고 그냥 해가지고 엘리엇이 그냥 뿔나가지고 뭐 작은 그때 이후로 박근혜 언니도 탄핵이 되고 작은 친중 그것 때문에 뭐 여기서 그것까지 얘기할 필요는 없지만은, 자, 그러면은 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